석궁사수 가이드 한번 준비해봤고요. 어, 오늘 영상 통해서 이제 석궁사수 길을 명확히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석궁사수의 인구수부터 볼게요. 자, 검술사가 일 등이고요. 화염술사가 여기 밑에 있다가 올라왔어요. 또 이게 오만, 오만 이상 투력입니다. 석궁사수는 일, 이, 삼, 사, 오, 오 등에 위치해 있죠. 오 등에 팔백. 석궁사수의 장점은 쉽다는 겁니다. 어렵지 않은 캐릭이다. 근데 단점은 쉬운 만큼 사이클이 단조롭다. 시즌 영부터 그랬어요. 패시브가 없다시피 해서 직접 피해 룬의 효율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패시브가 없다시피 하다. 홈페이지에 있는 그 석궁사수 소개입니다. 원거리 강화 회피. 근데 이게 잘못됐어. 원거리가 아니야, 석궁사수는. 사실 근거리 캐릭입니다. 원거리 캐릭이 아니에요. 완벽히 정확하진 않지만은 예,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즌의 핵심입니다. 마스터 엠블럼을 요걸로 받았어요. 엑스트라 액션으로 받았어요. 엑스트라 액션이 적용된 이 Shock Explosion Hollow Shot이죠. 이 스킬의 무방비 피해량이 증가하고요. 그리고 슬라이딩 스텝이 카운터를 때렸을 때 피해량이 증가한다. 사실상 다른 직업들 마스터 엠블럼에 비해서 초라하긴 합니다. 그렇게 막 좋진 않아요. 그치만 이번에 어, 엑스트라 액션 쪽을 밀어주려고 어, 개발진이 많이 노력을 한 흔적입니다. 이게 마스터 엠블럼도 요걸로 받았다. 이번 시즌 석궁사수의 핵심이다. 드라이빙, 드라이빙 포스가 이제 시즌 영 석궁사수의 핵심이었다면은 이번 시즌은 이 엑스트라 액션이 석궁사수 핵심, 핵심이다. 스킬도 받았습니다. Hollow Shot이라는 스킬도 받았어요. 세공을 근데 다시 해야 돼. 이 스킬이 너무 세가지고 Hollow Shot이 세공을 다시 해야 된다. 자, Hollow Shot입니다. 균열의 각인. Shock Explosion 이 번 스킬을 Hollow Shot으로 교체합니다. 엑스트라 액션 발동 시에 데미지가 기존 데미지의 세 배짜리, 어, 세 배짜리 엑스트라 화살이 또 나가요. 근데 이제 강화 볼트 탄창을 장전하지 않는다. 드라이빙 포스 지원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세공은 원소 강타. 계수는 삼백이십 퍼센트로 Hollow Shot이라는 스킬 자체는 되게 좋아요. 그리고 쿨 타임도 매우 짧아. 스킬 쿨을 아무리 줄여도 결국 균열이랑 삼 번에 있는 그 반전, 슬라이딩 스텝이 쿨이 딸리거든요. 그래서 쿨감 세팅이 중요해졌다. 이거를 많이 써야 돼요. 쿨감이 부족해요. 그런 캐릭입니다. 그래서 초당 개수는 오십사 퍼센트인데 이제 세공작 원소 강타를 다 했을 때 이제 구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갈퀴발톱을 적용했을 때 또 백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되게 좋은 스킬이다. 현재 마비모바일 단일 스킬 중 value가 최상급이다 라는 겁니다. 이번에 받은 균열의 각인이. 그래서 쿨감룬을 채용하는 이유가 석궁사수는 퀵 어택이라는 패시브가 있어요. 이 패시브는 스킬 사용 속도가 십오 퍼센트나 증가하는 겁니다. 체감이 큰 패시브. 안 그래도 선딜 후딜 짧은 스킬을 또 빠르게 쓰니까 쿨이 부족해.
딜 사이클은 현재 value가 가장 높은 사이클 사이사이 사삼이를 쓰면은 쿨감 방어구 한 개를 껴도 석궁이 쿨 타임이 밀려요. 이 번, 삼 번이 계속 밀립니다. 석궁사수는 타 직업들과 다르게 쿨감룬 효율이 어, 온전히 받는다. 되게 그 최종 데미지에 미치는 영향이 되게 크다. 쿨감 옵션은 한 자리 필수로 들어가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쿨감 옵션이 한 자리 필수니까 개념을 알아둬야 돼요. 무슨 개념이냐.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 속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쿨 타임에 비례해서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 속도가 빨라지는 개념이에요. 쿨 타임 감소와는 다른 옵션입니다. 쿨감은 전체 쿨 기준으로 해서 감소되는 거고요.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 속도는 전체 쿨 기준이 아니라 현재 쿨 기준이라 얘보다는 약간 딸리는 옵션입니다. 그치만 뭘 챙겨야 될까요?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을 R로, R로 잡고요. 쿨감을 Y로 잡았을 때 어, value가 똑같아지려면은 이 Y를 구해야 되잖아요. 이 재사용 대기 회복이 쿨감으로 하면 무슨 value가 있는가? Y는 백 플러스 R 분의 백 알이라는 수학적 공식이 나옵니다. 이거를 풀어 헤쳤을 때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이해 못해도 돼 사실. 어. 왜냐면 내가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쿨감 tier를 이제 정리를 할 수 있겠다. 이렇게 Y를 구할 수 있게 됐으니까 정리를 할 수 있겠다. 첫 번째 쿨감입니다. 옛마법사입니다. 옛마법사에 달려있는 쿨감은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 속도는 이십구 퍼센트인데 방금 공식에서 알다시피 쿨감으로 치면 이십이 점 사 퍼센트 정도의 value를 가지고 있어요. 최종 데미지가 아니라 쿨감, 결함 데미지 감소율은 육 점 육 퍼센트예요. 영혼과 함께 쓸 때 이십이 점 사 퍼센트짜리 룬인데 요거 하나만 보고 방어구, 그러니까 무기 한 자리를 옛마법사 하나 채운다고 이걸 영혼으로 치기에는 너무 아쉽다는 거지. 총평은 영혼이 있어도 C다. 그렇게 좋은 무기룬이 아닙니다. 석궁한테 옛마법사는 쿨감 옵션을 무기에 쓰기에는 굉장히 아쉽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망각입니다. 요거는 제가 어제 실험을 계속 해봤죠. 결론은 별로 안 좋다는 느낌이, 느낌입니다. 그래도 급할 때 평타 한 대씩 쳐서 쿨감 감소시켜서 스킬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한데 평타를 써야 된다는 점이 디피에스에 매우 불리해서 총평은 C를 드렸는데 왜 C냐? 그래도 공격력이 달려있기 때문에 일단은, 일단은 쓰면서 넘어가는 무기로 적합해요. 망각이. 무한도 마찬가지겠죠. 망각 상위 버전이니까. 음. 그래서 C 정도 드렸습니다.
요걸로 알, 요걸로 알 수 있는 사실, 무기룬에 쿨감 옵션이 붙은 걸 쓰기에는 굉장히 아깝다. 그럼 어디에 써야 될까요? 방어구겠죠? 방어구입니다. 첫 번째 방어구는 새벽별. 새벽별 같은 경우에는 누적 태그가 달려있어서 예열이 필요해요. 근데 쿨감이 필요해질 때가 스킬 사용 후기 때문에 단점이 어느 정도 상쇄가 된 룬입니다. 첫 사이클에만 전부 못 받고 두 번째 사이클부터는 조금씩 이제 더 받을 수 있겠죠. 최종 디피에스 기대값, 그러니까 쿨감 기대값은 십오 점 이오 퍼센트인데 전체로 받았다고 쳤을 때 예열 필요해서 실제로는 더 낮고요. 그리고 사 번이 애초에 노쿨 스킬이라서 더 낮고요. 그래서 제가 감히 이제 예상해 보자면은 어, 새벽별은 십이 퍼센트급으로 좀 볼 수 있겠다. 예상해 봤을 때 새벽별을 꼈을 때 없는 것보다 매끄럽게 사이클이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채용 가치가 있다. 총평은 새벽별은 A를 드렸습니다. 쾌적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A를 드렸어요. 자, 다음 이제 중요한 겁니다. 요정무리. 이번, 어, 이번 시즌 석궁사수 거의 뭐 전용 룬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사이사이 사삼일을 계속 쳐봤는데 칠 점 오 초에서 팔 초 정도 걸립니다. 이걸 다 치는데 네, 되게 짧죠? 그리고 이제 최종 디피에스 기대값은 얘가 이제 칠, 팔 초라고 가정을 했을 때 요정무리가 감소시켜주는 쿨감이 초당 영 점 이육이 초예요. 그러니까 이 사이클을 팔 초에 친다고 쳤을 때 얘가 감소해주는 게 초당 영 점 이육이 초다. 그러면 재상 회복 속도로 치환하면은 이십육 점 이 퍼센트겠죠? 이제 쿨감으로 아까 공식으로 사용하면은 이십 점 육 퍼센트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새벽별은 몇이라고? 예열 없이 뭐 그런 거 다 해도 십오 점 이오 퍼센트. 근데 얘는 이십 점 육 퍼센트다. 요정무리가 좋냐 새벽별이 좋냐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요정무리가 훨씬 좋습니다. 석궁한테. 네, 석궁한테는 요정무리가 훨씬 좋다. 에메랄드 숲과 같이 사용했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사이사이 사삼일이 이론상 무한으로 돌아가는데 이제 쿨감 삼십사 퍼센트급이에요. 충분히 쓸 가치가 있긴 한데 과해요. 왜냐하면 석궁사수가 뭐라고 했죠? 공피증 패시브가 없다고 했죠. 그러면은 공피증을 꼭 챙겨주긴 해야 돼. 근데 그런 방어구에 비해서 얘가 티어가 조금 낮을 수 있어요. 요정무리 단일로 착용해도 무리 없이 돌아가니까 요정무리 단일로 그냥 필수급 에스에스에스에스에스 그냥 이거 무조건 껴야 된다. 석궁사수. 이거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큰 캐릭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대신 요정무리가 없을 때 어, 새벽별을 끼면은 얘도 나름 십오 점 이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얘도 충분히 쓸 가치가 있다. 요정무리를 먹으면은 새벽별 빼시면 되겠죠. 예. 요정무리 뜨면 석궁으로 직변해도 되나요? 아, 그 뭐, 그 정도로 좋은 직업은 아니에요. 예. 자, 흰까마귀입니다. 이것도 무기죠. 근데 신화룬이고 재상대기 회복이 십 퍼센트 붙어 있는데 이건 구 점 일 퍼센트 수준이고 공격력 피증은 구 점 이사 퍼센트 수준이다. 댐증 기대값은 십팔 점 삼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여기에 스킬 사용 속도랑 이동 속도, 공격 속도 다 붙어 있다 보니까 사실상 이것보단 조금 더 높을 거예요. 예, 십팔 점 삼사 퍼센트보다는. 석궁사수는 뭐다? 공증 패시브, 피증 패시브가 없기 때문에 이따가 방어구를 보면 내가 왜 얘를 A밖에 못 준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결론은 요정무리를 껴야 된다. 한 자리로 땡 칠 수가 있어요. 요정무리를 끼면은 최고 존엄이야 지금. 근데 없을 시에는 석궁사수는 새벽별. 무기는 쿨감 쓰는 게 value가 떨어지기 때문에 방어구에 요정무리 하나 끼시고요. 네, 요정무리나 새벽별 끼시고 쿨감 옵션은 딱 요정무리 하나로 종결해 주시면 되겠다. 남은 거는 어쩔 수 없이 세공을 해야겠죠. 네. 석궁사수 콤보입니다. 이번 시즌 사이사이 사삼일만 쓰면 돼요. 근데 내가 이제 쿨감이 없을 때, 어, 이 번을 사사사이 뭐 이런 식으로 섞어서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똑같은 건데 드라이빙 포스를 여기 받느냐 여기에 이제 엑스트라 액션을 받느냐인데 위에, 위에 콤보랑 여기 콤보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위에 콤보가 value가 더 좋습니다. 위에 삼 번에, 삼 번에 그 묻히는 게 살짝 더 세, 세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쓰면 된다. 사이사이 사삼일. 쿨감 없을 때는 이 번을 좀 적게 쓰게 됩니다. 그리고 삼 번도 잘 안 돌아가게 돼요. 그래서 되게 어렵다. 사실 석궁사수는 쿨감이 있어야 된다. 없을 시에는 중간에 평타 쳐야 되는 시간이 좀 많이 나온다. 자, 세공입니다. 세공은 원소 필수에 강타 필수로 들고 가야 돼요. 이게 두 줄. 그냥 이번 시즌엔 이게 두 줄이야. 어, 이번 시즌에는 이거 두 개를 무조건 들고 가라. 연타뎀까지는 세 줄, 세 줄을 맞추고 싶을 때 연타뎀. 그리고 연타쿨, 이동쿨, 방해쿨이랑 원소쿨, 강타쿨은 원소 강타에 플러스 알파로 챙겨주면 좋다. 장신구 편입니다. 오늘 석궁사수 가이드는 균열, 연쇄, 반전 이거 세 가지를 쓰는 석궁사수 가이드로 준비했어요. 왜 이거 세 개를 쓰는가? 왜 영균반인가? 연쇄. 제가 실험을 많이 해봤어요. 산탄도 해보고 뭐 다른 거 이렇게 네 개에서 많이 해봤는데 산탄은 어떻게든 살리고 싶어서 해봤는데 얘가 쿨이 너무 길어. 그래서 망각으로 평타를 쳐도 커버가 안 돼요. 물론 엄청나게 약하지 않습니다. 영균반보다. 망각을 쓴다는 것 자체가 실전에서 평타치기가 상당히 까다롭기도 하고, 예. 연타가 끊기는 문제점이 있어요. 연타. 그래서 이렇게 연, 연쇄 균열 반전으로 좀 굳어진 상황이에요. 지금 산탄 살리고 싶으면은 망각, 망각을 쓰던가 쿨감을 더 많이 써야겠죠. 그리고 전류 화약은 얘네도 좀 고려를 좀 해봤는데 개수가 너무 안 좋아요. 그냥 연쇄 균열 반전이 좋다. 룬프리즘 전략입니다. 치명타를 풀로 찍어야 돼요. 치명타 데미지 증가 오 퍼센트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석궁이 풀로 찍어야 되고요. 그리고 강타는 언제 찍어야 되냐. 산맥군주일 때 강타를 찍으면 좋다. 나머지는 이제 연타를 찍으세요. 강, 연타 value가 강타보다 좋습니다. 이거는 모든 공격에 터지고, 강타는 어, 거스팅, 거스팅 볼트에 안 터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연타를 찍어주는 게 좋다. 강타는 산맥군주일 때만 찍어주는 게 좋다. 펫은 라쿤 아기곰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종 추천 스탯은 연타 치명타 추천하고요. 강타는 산맥군주일 때만 치명타 강타 찍으면 된다. 스킬 개조입니다. 엑스트라 액션이 이 번, 삼 번에 적용되는 사이클을 제가 소개해드렸죠. 그것만 쓰면 되고요. 연쇄는 사 번. 그래서 연방균은 그냥 무조건 정해져 있다. 이, 삼, 사. 이, 삼, 사 하시고요. 궁극기 개조는 육 번이 많이 세긴 하거든요. 만약에 궁극기를 하고 싶어. 그럼 뭘 빼야 된다? 삼 번을 빼고 이, 사, 육으로 하시면 된다. 궁극기가 이번 시즌에 많이 세졌어요. 근데 이제 제일 딜 기대값이 높은 거는 이, 삼, 사. 삼 번 빼고 육 번을 해도 나쁘지 않다. 괜찮은 수준이다. 그리고 연산균, 연쇄산탄 균열, 힙스터 픽을 하고 싶다. 이, 사, 오. 삼방균, 힙스터 픽을 하고 싶다. 이, 삼, 오. 요건 이제 이, 오, 육을 해도 되겠죠. 무기룬 추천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질문이 좀 많이 들어올 텐데, 어, 왜 그런 건가요? 예. 세크님, 이거 왜 그런 건가요? 왜 이걸 써야 되나요? 질문 받으면서 갈게요. 자, 일황 무기로는 망갈래입니다. 석궁한테 망갈래를 이길 수 있는 룬이 없어요. 지금 현재. 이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이 마지막 자비예요. 그 다음이 투사다. 왜 그런, 왜 그런가요? 왜냐면은 힐러가 있을 때 파티원 피증이 좀 생기기 때문에 자비 쪽이 투사보다 조금 더 올라가는 게 좋아요. 얘가 이제 상시공증 삼십 퍼센트급, 얘는 삼십삼 퍼센트급, 삼십삼 퍼센트급이기 때문에 피증이죠. 그래서 피증보다는 사실 공증 value가 좀 더 석궁한테는 좀 좋기 때문에 마지막 자비를 일황에 넣었습니다. 좋은 이유, 공통점, 이제 피증 공증 비율이 높기 때문에 투사 망갈래가 마지막 자비가 좋다. 어.
그리고 방어구룬에서 최종으로 갈수록 피증 공증을 빼게 되니까 공피증 효율이 이제 매우 좋은 캐릭이다. 석궁사수가 공증 효율이 매우 뛰어난 캐릭이기 때문에 마지막 자비랑 망갈래를 넣었다. 예, 패시브가 없어요. 석궁이 공증 패시브, 피증 패시브 둘 다 없기 때문에. 그래서 무기는 피증 공증을 챙겨주는 게 좋다. 아, 검무는 왜 여기에 있냐? 세크님, 검무는 왜 여기에 있나요? 검무도 충분히 여기에 갈 수 있어요. 예, 충분히 일황입니다. 피증 공증 비율이 높다는 거를 드라미, 드라마틱하게 좀 설명해주고 싶어서 여기에 넣었다. 검무 충분히 쓸만합니다. 석궁사수에게. 그리고 불길도 예, 충분히 쓸만하다. 그래서 석궁사수, 석궁사수가 공피증 패시브가 없기 때문에 불길보다 얘네가 좋은 거야. 그리고 검무는 충분히 일 티어다. 왜냐면 공격이 적중할 때마다잖아요. 석궁사수가 거스팅 볼트 쏘면 열 발이 터져. 딱 열 발이 터져요. 그래서 이 번을 쓸 때는 무조건 할로우 샷에 요게 다 들어간다고 보면 돼. 주력기에. 그래서 검무가 사실은 일 티어다. 그리고 이제 결정이랑 영웅이 있는데 얘네는 쓸만한 친구입니다. 영웅이랑 결정은 넘겨줘야 돼요. 나중에 불길 뜨면 얘로 넘기고, 나중에 검무 뜨면은 얘로 넘기고, 일단은 쓸만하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도 뭐 일단은 쓰다가 이쪽으로 다 바꿔주시면 돼요. 검무, 마지막 자비, 망갈래 물길, 투사 이쪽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방어구룬 추천. 방어구룬은 그냥 너무 많아. 석궁이 쓸 수 있는 게. 여기에 이제 넣, 넣어진 거는 그냥 뜨면은 기분 좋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바위감시자 일 티어죠. 예, 그냥 말도 안 되게 좋죠. 이름 없는 혼돈, 바스라지는 빛, 검게 물든 후광. 신화룬에서 예, 공증피증 삼 대장이죠. 요거 이제 그냥 나오면 쓰면 되고요. 뭐 수정꽃잎도 이제 치명타 공격 육 회가 또 잘 터지기 때문에 석궁이 예, 넣어놨고요. 불사도 되게 좋습니다. 석궁한테. 준비된 자도 생각보다 되게 좋은 룬이에요. 여명도 나쁘지 않고. 그러니까 요, 요런 룬이나 내가 안 넣은 룬도 있어. 그러니까 그건 이제 본인이 직접 판단해야 돼. 어, 방어구 중에 공증이 높네? 피증이 높네? 써도 되겠네? 저기 안 넣은 거 중에 환영이라든지 요런 거, 그런 거 이제 쓰면 되겠다. 필수는 이제 요정물입니다. 아까 설명했죠. 아까 미리 앞에서 예, 포석을 깔아놨기 때문에 까먹었으면 앞에 가서 다시 보고 오면 되고요. 이게 왜 필수인지. 그리고 들풀, 설산, 눈먼 예언자. 요거는 특수방어구죠. 그리고 눈먼 예언자는 압도의 섬세, 팔성 룬까지 있을 때만 좋아요. 그 전에는 별로 안 좋습니다. 석궁한테는. 왜냐, 공피증 패시브가 없다 보니까 눈먼 예언자를 넣는 것보다 공피증 넣어서 데미지를 더 세게 해주는 게 이득이야. 근데 압도 섬세 팔성룬에 눈먼 예언자까지 꼈을 때는 또 괜찮아요. 괜찮기 때문에 넣어놨다. 들불 설산은 어, S급입니다. 있으면 그냥 쓰셔도 돼요. 트리거만 있으면. 자, 쓰면 좋음에 갈퀴발톱을 넣어놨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이 번 스킬에 이십사 퍼센트 고변산 됐는데요. 근데 이 번 스킬 딜 비중이 얘가 한 뭐 백 퍼센트가 안 나와. 많이 나와봤자 육십 퍼센트예요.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진짜 많이 나와야 칠십 퍼센트고 육십 퍼센트 정도 나와. 이 번 스킬만 이십사 퍼센트 증가하면은 최종댐으로 봤을 때는 살짝 아쉽죠. 이게 딜뽕 보기에는 좋아요. 이 번 스킬 딜뽕 보기에는. 근데 다른 스킬에는 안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 아쉬운 룬. 그래서 이제 최종 방어구 추천을 넘어갈게요. 일단은 공증 하나는 그냥 무조건 써주는 게 좋아. 무기가 공증이어도 공증을 써주는 게 좋아. 왜냐, 석궁사수는 공증을 얻을 수 있는 데가 인챈트밖에 없어. 인챈트. 무, 무기 인챈트, 악세 인챈트 여기밖에 없어요. 패시브가 없다 보니까 그래요. 무기가 공증이어도 공증은 하나 그냥 무조건 챙겨주는 게 좋다. 공증 중에 뭐 높은 거 있잖아. 택 일 해서 쓰시고요. 직접 피해는 신화급은 써줘도 돼요. 한 개 정도. 근데 전설급은 안 써주는 게 좋아요. 신화급까지 갔을 때는 개수가 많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들불 설산 아까 말했듯이 S티어죠. 네, 넣어주시고요. 요정무리는 그냥 한 자리 그냥 필수. 요정무리가 없으면 뭐 넣어야 된다? 새벽별. 그리고 갈퀴발톱 자리에 여기 이제 공증을 넣어놨잖아요. 피증 높은 거 껴주면은 갈퀴발톱보다 좋아요. 왜냐면은 피증, 피증은 모든 스킬에 적용되고요. 갈퀴 이십사 퍼센트는 이 번에만 적용됩니다. 전체 디피에스로 보자면은 피증 높은 거를 껴주는 게 낫겠죠. 전체 디피에스 피증 높은 게 더 많이 나오겠죠. 설산. 석궁사수한테는 들불보다 설산이 더 좋은데 아득한 빛이나 현란일 때는 들불이 살짝 더 좋다. 그래서 설산도 한 자리 고정해 주시면은 굉장히 효율이 좋다. 예. 내가 팔성룬을 먹었다. 그리고 예언자, 압도, 섬세 다 있다. 그럼 요렇게 껴주시면 돼요. 요정무리는 필수죠. 압도, 섬세, 예언자를 다 먹었어요. 그럼 이거 세 개를 그냥 끼시고 여기에 이제 갈퀴발톱이나 피증방어구나 설산 들판 넣어주시면 돼요. 예. 그래서 뭐 요 정도. 예. 신화방어구는 여기 있잖아. 신화방어구 다. 어. 그리고 직접 피해 신화도 하나 정도 쓰면은 뜨면은 썼을 때 괜찮다고 했죠. 그래서 팔성룬 장착 시에는 이런 식으로 껴주시면 되겠다. 엠블럼 룬 추천입니다. 산맥군주, 부서진 하늘, 아득한 빛, 현란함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이제 value가 가장 좋은 건 뭘까요? 석궁사수한테 아득한 빛. 어, 요게 제일 좋아요. 이거 아득한 빛이 제일 좋고요. 산맥군주나 부서진 하늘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현란함이 좋은 이유는 왜냐면 현란함을 꼈을 때도 그냥 공증피증을 섞어가지고 쓰면은 나쁘지 않은 효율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팔성룬이 좋으려면은 예언자의 압도, 예언자의 섬세 뭐 이런 식으로 껴야 되니까 굉장히 어렵죠. 얘네가 좋아지기가. 예. 그래서 엠블럼 룬까지 추천을 이렇게 드렸다. 아, 이거 의미 있어요. 근데 그것까지 계산해서, 예. 요거까지 계산해서 아득한 빛이 일 등을 먹었다. 계산이 다 된 겁니다. 오늘 석궁사수 가이드 마무리하고, 다음 직업은 순서로 치면은 화염술사가 되긴 해야 돼, 그지? 근데 제 마음은 아마 다음 직업 힐러로 가고 있는데, 예.
제발 화법 가이드 제발.
예, 화법 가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구독과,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